오늘은 lambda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ambda 문법도 평소에 GitHub에나 다른 사람들 파이썬 코드에서 나오는 거를 볼 일이 꽤 있죠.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럴 때 그냥 슬쩍 넘어가셨을 텐데 이제 그러면 lambda가 나오는 그 부분 뒤부터 그 줄이 뭔 말인지 좀 신경이 쓰이고 코드가 집중이 잘 안 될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lambda가 어떤 건지, 어떻게 쓰이는지 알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는 이게 나오더라도 헷갈리지가 않으실 거예요. 파이썬에서 땡땡으로 끝나는 이제 몇 가지 문법이 있죠. 조건문 if도 그렇고 반복문의 while도 그렇고 for문 같은 경우에도 뭐 그리고 함수 같은 경우에도 define 쓰고 뭐 함수명 뭐 argument 받고 뭐 그렇게 하고 나서 뭐 그런 이런 문법들 뒤에 땡땡이 붙게 되는데 이제 이 lambda 문법은 이 중에서 함수에 관련된 문법입니다. 이제 이걸 구글에 쳐보면 lambda는 익명함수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익명이라는 거는 이름을 밝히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름을 밝히는 함수는 어떤 걸까요? 파이썬을 하셨으면 익숙한 이 define을 써서 함수를 코딩을 하는 게 이름을 밝히는 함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define get min, array 뭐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치면 이 함수를 쓸 때는 이 함수의 이름인 getMin을 쓰고 뭐 그 다음에 argument를 뭘 받을지 받는 식으로 사용을 하죠. 그러면 이 함수의 이름은 getMin이 되겠죠. 여기서 lambda로 넘어가기 전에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파이썬에서 함수는 객체화시킬 수 있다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함수를 변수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는 좀 추상적이라고 생각이 들 텐데 뒤에 설명을 들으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a는 getMin 이런 식으로 쓰면 a 괄호 열고 리스트 받고 괄호 닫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생각해보면 평균을 구해주는 함수는 사실상 이름이 두 개죠. getMin이랑 a 두 개요. a는 변수고 getMin은 변수랑 다르게 define으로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이제 이걸 쓰는 방법은 똑같죠. getMin과 a를 바꿔서 define하고 변수 대입을 시켜도 쓰는 데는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즉 define을 통해서 이름을 지은 함수명은 그냥 바로 변수처럼 쓸 수도 있어요. 사실 변수처럼이 아니라 이 함수명 자체가 변수가 된 거예요. 함수를 객체화해서 얻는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함수를 리스트에 넣어서 다룰 수도 있고 다른 함수의 argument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argument로 받는 함수를 lambda로 안 쓰면 이런 식으로 define으로 앞에서 선언한 다음에 이 이름을 가져다가 써야 돼요. 뭐 그러면 뭐 맞는 말이긴 한데 좀 코드가 길어지죠. 이거를 lambda로 바꾸면 더 보기가 좋아져요. 이 두 코드는 같은 기능을 합니다. define을 써서 한번 번거롭게 이름을 만드는 대신에 그냥 이런 기능을 함수를 argument로 바로 보내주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경우를 좀 더 직관적인 예시로 대응을 시켜볼게요. 예를 들어서 x랑 y를 받아서 x의 y승을 리턴하는 함수가 있다고 칠게요. 만약에 상수 이,삼에 대한 결과를 얻고 싶어요. 어, 그럼 팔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냥 이,삼을 함수에 집어넣으면 되죠. 근데 굳이 a는 이, b는 삼 이런 식으로 써서 함수 안에 a, b 넣으면 뭐 뜻은 뭐 같고 코드 동작하는데도 무리가 없는데 이제 작업상 낭비가 있어 보이죠. 이제 이름이 있는 변수 a, b를 선언하지 않고 이,삼을 함수에 바로 집어넣을 수 있는데도요. lambda도 마찬가지로 함수에서 define해서 굳이 함수 이름을 만들 필요 없이 그냥 이 기능, 이 기능 자체를 argument로 집어넣겠다라는 게 lambda 문법의 제작 의도입니다.
그러면 이 lambda 문법을 어떻게 쓰는지랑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잘 아시는 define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lambda 뒤에 괄호 없이 argument를 먼저 받아요. 그리고 땡땡하고 다음 줄로 안 넘어가고 바로 어떤 걸 return할지를 return을 쓰지 않고 그냥 바로 써줍니다. 그러면 이 lambda 코드는 이 한 줄이 함수의 역할을 해내는 겁니다. 같은 역할을 하는데 define으로 만든 함수는 이제 이름이 생기니까 lambda로 구현을 하게 되면 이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 변수는 lambda 문법에 의해서 이 결과를 return하는 함수 자체가 대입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lambda 문법을 define 함수 문법이랑 비교해서 lambda 문법의 특징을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define으로 함수를 선언하면 argument 개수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죠. lambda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많은 argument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define으로 함수를 선언을 할 때 일부 argument에 대해서는 디폴트 값을 사용할 수가 있죠. lambda도 가능합니다. 또 define으로 함수를 선언할 때 타입 힌트를 쓸 수가 있죠. lambda도 가능합니다. lambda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필요한 연산이 많거나 결과를 위한 경우의 수가 좀 나누어져 있거나 하면 define 안에서 여러 줄의 코드를 수행한 뒤에 필요한 거를 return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lambda의 단점이다. 이 단점이 부각된 lambda 문법의 제작 의도를 알 수가 있는데 lambda는 한 statement로만 return할 수밖에 없는 함수만 만들 수 있어요. lambda는 간단한 함수를 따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함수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lambda 안에 뭐 넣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써놓은 코드를 뭐 좀 여러분한테 자랑하듯이 보여주는 사람이 있으면 일단 사회생활 하긴 해야 되니까 뭐 네네 하도록 합시다. 정리하자면 lambda는 한 줄로 return 시킨 함수를 이름 없이 기능만 쓰도록 하는 문법입니다. 이름이 없는 함수라는 개념을 처음에는 직관적으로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이 lambda가 언제 쓰는지 왜 쓰는지 알게 되면 이제 이 lambda가 나오더라도 아, 이런 기능을 argument로 보내주거나 하려고 만들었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도 만약에 이제 헷갈리시면 이제 이 방법을 써보세요. 어차피 lambda는 define으로 쓴 함수로 치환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define 함수 형태로 머릿속에서 이제 변환을 해요, 이 코드를. 그런 로직을 거친 다음에 전체 코드를 해석해 나가면 이제 논리적으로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